안녕하세요. Ari bori 채널이 드디어 광고를 받았습니다. 광고 받았다. 저희 모래랑 이 treat을 받았어요.
오.
네, 일단 이 모래 두 포대를 보내주셨는데 그 전체갈이 할 타이밍이 됐거든요, 저희가.
아, 귀여워.
근데 딱
맞아, 지금 냄새가 존나 납니다.
타이밍 좋게 이 모래를 딱 보내주셔가지고 아주 개이득인 부분입니다. 자, 일단 아 예.
그 쩍벌 안 해주시면 안 되나요?
모래에 대해서 이제 좋은 점도 말씀드려야죠.
음.
이 한 포대에 9,900원 이렇게 맞춰가지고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
음. 이거 하나에 9,900원이야?
이거 하나 9,000. 그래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할 수, 품질만 좋다면야 진짜 계속 쓸 용의가 있는.
맞아요.
그죠?
<laughs> 말하든 말든 <laughs> 이 머리 찍는.
네. 아 맞아. 이거 그리고 정기구독을 하면은 50% payback을 해준대요.
어, 어.
그래가지고 그 payback한 포인트로 이 미우타임즈 안에 폐쇄몰이 있는데 그 폐쇄몰에서 그 포인트로 이런 간식도 구매할 수 있다는 점. 얘들아! 보리! 보리 손! 보리 손! 손! 보리 손! 보리! 보리 이거 맛있지? 보리 손! 보리 손! 손 주세요 손! 아!
새끼 잘하노.
보리, 보리 손!
아!
<laughs> 손! 보리야, 그냥 주는 거 아니지? 미리 지금 손 올려놓고 새끼들.
아, 어떡해! 아우, 방금 이보리가 오줌 싼 거 밑에 지금 깔려있을 건데.
그니까 빨리 이거 뭐야? 이 화장실 깨끗하게 만들어줄게. 자, 아리도 왔다. 뛴다. 자, 모래 뿌린다. 간다. 이렇게 뿌리는데도 근데 가루가 안 날려.
응. 오, 진짜.
아니 모래 입자가 되게 고와.
이보리! 이보리 쩔었어!
고운데도 가루가 하나도 안 날립니다. 모래 같아.
어?
그냥 그 모래사장 느낌?
응.
원래 우리가 쓰던 그 약간 시멘트 느낌이 아니고.
응.
근데 진짜 좋다.
그렇네. 뭔가 냄새가 곡물 냄새. 어?
이거 올리브유로 해가지고 뭐 자연 건조 시킨 거여가지고.
이런 냄새?
이보리가 먼저 써볼까?
아, 잠깐만. 이 낯 많이 가리는 보리.
보리 한번 써. 어때? 낯가리는 중. 한번 써봐, 아리야.
아리가 좋아하는 쇠모래야.
바로 바로.
이 아리가 지가 쓰기에 모래가 좋으면 바로 쉬 갈기잖아.
바로 쉬한다, 바로 쉬한다. 근데 쉬 겁나 조금 쌌는데.
그냥 쥐어 짠 거지, 이게.
이거 봐, 이거 봐. 쉬 쥐어짬. 비싼 거 냄새 왜 맡냐고 대체.
자꾸 확인해.
뭐하냐고.
여기서 갑자기 사냥놀이를 해.
그니까 갑자기. 갑자기. 모래놀이 한다, 모래놀이. <laughs> 왜 저래? 왜 저래?
아, 진짜 개웃겨.
왜 저래? 왜 저래? 우와. 아이고 시원해요. 아이고 시원해.